오늘 제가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요. 주변 어르신들 만나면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어떤 말씀이요?
연금 나온다길래 기대했는데 통장 찍히는 돈은 똑같아. 이런 말씀이요. 육십오 세 되면서 기초연금 받기 시작하셨는데 생활이 나아진 느낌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아, 그 말씀 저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생계급여 받고 계신 어르신들 사이에서 받아도 그만이야, 어차피 깎여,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게 정말 사실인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어떻게 되는 건지 제대로 알고 싶어서요.
좋습니다. 오늘 그 부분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계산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 경우에 실제로 뭐가 달라지는지 사실만 가지고 차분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잘 들어볼게요.
오늘은 여기서 갈립니다. 같은 연금인데 계산을 모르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주민센터 가셔서 뭘 물어봐야 하는지까지 정리됩니다. 혹시 이 채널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눌러두시면 이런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가장 걱정되는 것부터 여쭤볼게요. 기초연금 받으면 생계급여 줄어드는 거 맞나요? 아예 끊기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을 받았다고 해서 생계급여 수급 자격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도 기초연금 받는다고 자동으로 탈락하는 구조는 아니에요.
아, 그러면 연금 받으면 끝이다. 이건 아닌 거네요?
네, 그렇게 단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왜 다들 받아도 그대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실제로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게요, 지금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아도 생활이 나아지는 느낌이 거의 없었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건 어르신들 잘못이 아닙니다. 실수하신 것도 아니고요.
그러면 왜 그런 거예요?
생계급여 계산 방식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받아도 그만이라는 말이 나왔던 겁니다. 왜 그런 구조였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네, 그 부분이 제일 궁금했어요.
먼저 생계급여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이 부분을 아셔야 해요.
그냥 소득 보는 거 아니에요? 이번 달에 얼마 벌었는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생계급여는 단순히 이달에 얼마 벌었느냐만 보지 않습니다.
그러면 뭘 보는 건가요?
국가는 여러 가지를 다 합쳐서 계산해요. 일해서 번 돈, 이게 근로소득이고요. 연금으로 받는 돈, 연금소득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까지 포함돼요.
재산도 소득으로 계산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걸 전부 더한 값이 바로 소득인정액이에요. 소득인정액, 이 단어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소득 인정액, 알겠습니다. 그러면 생계급여는 이 소득 인정액을 가지고 계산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생계급여는 최저생활기준선에서 내 소득 인정액을 뺀 돈이에요. 공식으로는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에서 소득 인정액을 뺀 금액이 지급됩니다.
아, 그러면 소득 인정액이 높아지면 생계급여는 줄어드는 구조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갈립니다. 이걸 소득으로 잡느냐 아니냐가 결과를 바꿉니다.
그러면 기초연금은 어디에 들어가는 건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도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에 포함되는 항목입니다.
기초연금도 소득 인정액에 들어간다고요?
네, 즉 기초연금을 받기 시작하면 소득인정액은 올라갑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아, 그러니까 기초연금이 들어오면 시스템에서는 이분의 소득이 늘었네? 이렇게 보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기초연금이 들어오면 시스템은 이분의 소득이 연금 받는 만큼 늘어났다 이렇게 판단해요. 그래서 소득인정액이 올라가고 생계급여 계산에 반영되는 겁니다.
그래서 받아도 그대로다라는 말이 나온 거군요.
맞아요. 기초연금이 소득인정액에 포함되면서 생계급여가 조정되는 경우가 있었고, 그래서 총액이 비슷하게 느껴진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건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입니다. 기초연금이 들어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소득인정액이 그만큼 올라가요. 생계급여는 기준선에서 소득인정액을 빼는 구조니까 소득인정액이 올라간 만큼 생계급여 지급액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 받았는데 생활은 똑같다, 이런 느낌이 드셨던 거군요.
네, 이건 제도가 잘못된 게 아니라 계산 방식이 원래 그렇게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뭔가 실수하신 거 아닙니다. 괜히 자책하실 필요 없어요.
아, 그 말씀 들으니까 좀 마음이 놓이네요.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육 년에는 달라지는 건가요?
네, 이 다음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는 왜 그랬는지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부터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실제로 뭐가 달라지는지, 내가 해당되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그 부분 꼭 듣고 싶어요.
그 전에 먼저 지금부터는 내가 해당인지 십 초 만에 판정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확인하면 될까요?
제가 질문 세 가지 드릴게요. 이 중에 하나라도 예라고 답하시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현재 생계급여를 받고 계십니까? 두 번째, 육십오 세 이후 기초연금을 받고 계십니까? 세 번째, 연금이 생겼는데 생활이 나아진 느낌이 없으십니까?
주변 어르신들 중에 세 가지 다 해당되시는 분들 꽤 계실 것 같아요.
네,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지금부터 나오는 내용이 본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어떻게 되는 건지 알려주세요.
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확인된 사실부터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 상황에 따라 봐야 할 포인트가 다릅니다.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네, 집중할게요.
이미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은 지금부터 소득인정액 변동이 핵심입니다.
네.
이제 육십오 세가 되셔서 새로 신청하실 분은 신청 시점과 신청처가 핵심입니다.
네.
예전에 탈락하셨던 분은 소득이나 재산이 바뀌었으면 주민센터에서 재확인 가능합니다.
아, 상황별로 봐야 할 게 다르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먼저 기초연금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 기초연금 최대 지급액은 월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공식 안내 기준이에요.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이요? 저는 사십만 원인 줄 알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세요. 근데 사십만 원은 이천이십육 년 적용 기준이 아닙니다. 그건 일부에서 말하는 목표치예요.
아, 아직 적용되는 기준은 아니었군요.
네, 이천이십육 년 적용되는 최대 지급액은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이 부분 정확히 아셔야 해요. 기초연금법에 따르면 전년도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서 자동으로 인상되는 구조인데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이 금액이 적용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생계급여 기준은요?
이천이십육 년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삼십이 퍼센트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지급됩니다. 이미 고시된 이천이십육 년 기준이 적용돼요.
생계급여 계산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천이십육 년에도 동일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이 퍼센트에서 소득 인정액을 뺀 금액이 생계급여로 지급돼요. 쉽게 말하면 최저생활 기준선에서 내 소득 인정액을 뺀 돈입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여쭤볼게요. 기초연금 받으면 생계급여에서 탈락하는 건가요? 아닌 건가요?
기초연금을 받았다고 해서 생계급여에서 자동으로 탈락하는 건 아닙니다. 기초연금 수급 자체가 생계급여 탈락 사유는 아니에요.
아, 다행이네요. 그러면 감액은요? 줄어들긴 하는 건가요?
감액 여부는 기초연금을 받느냐 안 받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소득인정액 총액이 얼마나 변했느냐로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기초연금 받으면 무조건 손해. 이건 맞는 말이 아닌 거네요.
네, 그렇게 단정하시면 안 됩니다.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혹시 부부가 둘 다 기초연금 받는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기준에서도 각자 지급액의 이십 퍼센트 감액 규정이 적용됩니다. 이건 기존과 동일해요.
부부가 둘 다 받으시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감액되어 지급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인터넷에 보면 여러 가지 얘기가 많잖아요. 뭐가 맞는 건지 헷갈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좋은 지적이에요. 여기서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 중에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공식 확인되지 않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요?
첫째, 기초연금 사십만 원 지급.
이건 이천이십육 년 적용 기준이 아닙니다. 둘째, 기초연금을 소득인정액에서 일부 제외한다는 얘기. 이것도 이천이십육 년 확정된 제도 개선이 아니에요. 셋째, 생계급여 계산 특례 확대. 이것도 이천이십육 년 확정 기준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런 내용들은 어떻게 봐야 하는 건가요?
지금 당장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주민센터나 복지로 공식 안내 기준만 보셔야 합니다. 사십만 원 받는다더라 이런 얘기 듣고 기대하셨다가 나중에 실망하실 수 있어요.
공식 안내된 숫자를 기준으로 계획하시는 게 맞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러면 결국 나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는 서로를 없애는 제도가 아닙니다. 같이 계산되는 제도예요.
같이 계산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기초연금이 생기면 소득인정액은 올라갑니다. 하지만 생계급여는 소득인정액만 보는 게 아니라 가구 구성, 중위소득 기준을 함께 반영해서 계산돼요.
아, 그러면 기초연금이 생겼다고 해서 항상 같은 금액만큼 생계급여가 줄어드는 건 아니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기존의 소득인정액이 낮았던 분, 단독 가구 수급자분들의 경우에는 기초연금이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되는 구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어차피 똑같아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본인 상황을 정확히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뭘 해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어르신들이 당장 하실 수 있는 거요.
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실제로 하셔야 할 행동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서 실수하면 주민센터에서 설명을 들어도 헷갈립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기초연금 금액 기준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사십만 원이 아닙니다. 이 점 기억하시고 본인 상황을 계산하셔야 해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주민센터에서 소득인정액 변동 내역을 확인하세요. 가장 정확한 확인 방법은 주민센터에 가셔서 소득인정액 변동 내역을 확인하시는 겁니다.
주민센터 가면 바로 확인이 되나요?
네, 주민센터에 가시면 소득재산 조사 결과 통지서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기에 기초연금이 생계급여 계산에 어떻게 반영됐는지 계산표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로도 되나요?
네, 전화로 물어보셔도 되고요. 직접 방문하시면 더 자세히 설명 들으실 수 있어요.
주민센터 가서 뭐라고 말씀드리면 될까요?
기초연금 받기 시작했는데 소득인정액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담당자분이 계산 내역 보여주십니다.
아, 그렇게 말씀드리면 되는군요. 세 번째는요?
세 번째, 총액만 보지 마시고 계산 구조를 보셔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통장에 찍히는 금액만 보시면 뭐가 달라진 거야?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생계급여는 금액 하나로 판단하는 제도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봐야 하는 건가요?
기초연금이 얼마 들어왔고 소득인정액이 얼마 올랐고 생계급여가 얼마 조정됐는지 이 흐름을 같이 보셔야 해요. 그래야 손해본 건가 아닌 건가 정확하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아직 기초연금 신청 안 하신 분들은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이제 육십오 세가 되셔서 새로 신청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에 일 개월 전부터 신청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삼월에 육십오 세 되시는 분은 이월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어디서 신청하면 되나요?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하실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 정말 유익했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많은 어르신들이 연금 받아도 달라지는 게 없다, 이렇게 느끼셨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연금이 잘못된 게 아니라 계산 방식이 그렇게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는 어떻게 봐야 하는 건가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는 서로를 없애는 제도가 아닙니다. 같이 계산되는 제도예요. 기초연금 받는다고 자동 탈락 아니고요. 무조건 동일 금액 감액도 아닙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뭔가요?
중요한 건 본인 소득인정액이 어떻게 변했는지 직접 확인하시는 겁니다. 주민센터 한번 방문하시면 계산 내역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확인 안 하시면 내가 받을 돈이 그냥 계산에 묻혀서 지나갈 수 있습니다.
아는 만큼 확인할 수 있고 확인한 만큼 손해를 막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정확합니다.
오늘 영상 정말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생계급여 받고 계신 분들, 육십오 세 되시는 부모님, 이웃 어르신들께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정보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